이천이십 년 구역공과 오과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시고 구역공과를 통하여서 참된 교리와 하나님을 바르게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가 계속해서 구역공과를 통해서 중요한 인도를 받는데요. 오늘 오과로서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나요? 라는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영원한 계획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칠 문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무엇입니까? 그 답으로는 하나님의 작정은 그의 뜻의 경륜에 따른 영원한 목적이신데 이로 말미암아 자기의 영광을 위해 모든 되어가는 일을 미리 정하신 것입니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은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목적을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론적으로 우연히 존재하는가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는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만나는 사람도 있고요. 우연히 무엇을 발견하기도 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죠. 또 행운처럼 다가오는 일, 뭐 불운처럼 다가오는 일처럼 우리는 볼 수 있고 그렇게 판단할 수 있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살펴보면 성경은 피조된 세계와 인간의 삶에서 우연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연이 아니라 그럼 무엇입니까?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작정 아래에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께서는요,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것에 대한 영원한 계획을 이미 미리 세우셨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작정은 예정이라는, 특별히 우리 구원과 관련돼 있죠. 그래서 인간의 구원에 대한 계획, 미리 정하신 예정까지도 포함하는 넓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작정과 예정을 함께 살펴보기도 하고요. 또 그것을 나누어서 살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작정의 주체, 그 범위, 목적에 대한 부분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적인 뜻대로 자유롭게 계획하셨다는 사실을 먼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인간의 계획은요, 외부적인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막 달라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서 어떤 새로운 계획이 만들어지거나 달라지거나 또 새롭게 시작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작정은요, 어떤 다른 존재의 영향이나 압력이나 뭐 대화한 결과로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존하신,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방해도 없이 영향도 전혀 없이 자유롭게 하나님의 자유로운 뜻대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무한하신 지혜와 거룩한 뜻에 맞도록 하나님의 마음의 소원대로 결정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믿고 이해해야 됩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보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셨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하나님께 뭘 가르치거나 지도하거나 이렇게 할 그런 영, 존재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 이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결정하셨는데 이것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사실을 또한 우리는 확인하고 믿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이시죠. 또는 변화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전지하신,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작정은, 하나님의 작정은 그래서 수정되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은 그래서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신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의 결정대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요. 그 계획을 따라서 우리가 예정된 것, 구원을 받기로 미리 정하신 것도 예정이 됐고 선택이 됐고요. 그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과 관련해서 또 우리 인생도 변화하지 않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신 지혜로우신 뜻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그 안에 있음에 감사하고 참된 위안을 항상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그래서 우리의 모든 되어가는 일을 다 포함하여 미리 정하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모든 일을 포함하는 작정이라는 것이죠. 몇몇 성도들은 하나님의 작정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큰 사건들, 예수님 오신다는 것, 뭐 이런 것에 해당되는 것만 착각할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모든 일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공중에 나는 참새와 같은 작은 새 한 마리, 그 떨어지는 거, 그런, 그런 거 우리가 뭐 상관도 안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머리카락의 숫자까지도 우리 구원을 포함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는 구원이죠. 그 포함하는 그 중요한 일까지도 다 하나님의 작정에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원리는 참새라는 그 조그만 새도 우리의 머리카락도 하나님의 허락과 하나님의 작정 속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작정 속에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고 믿어야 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종말에 제일 마지막 미래 일까지도 알려주시고요. 이루어지지 않는 것까지도 미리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믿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꼭 주의할 것은, 그러면 하나님 뜻대로 되면 우리는 아무런 쓸모가 없네요 라고 여러분이 생각하거나 질문할 수가 있는데요. 인간의 결정들, 인간의 판단들, 인간의 의지들, 이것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이러한 작정 속에 영원한 계획 속에서 세상을 움직이고 계시지만 우리를 인형이나 로봇처럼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계론적 운명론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운명을 따르게 만드는 그런 존재로 설계하시도 않습니다. 그렇게 만드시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자유의지, 우리가 선택하고 판단하는 것들이요, 또 자연법칙, 자연의 원리들이요, 이것을 제이 원인들이라고 말하는데, 이 제이 원인들이 움직여가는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궁극적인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자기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걸 막 마음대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막 판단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진짜 원하시는 거룩한 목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이루도록 역사하십니다. 대표적인 얘기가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너무나 미워했죠. 그래서 그들이 마음대로 선택해서 죽이려고 하다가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선택하고 결정해서 그렇게 행동했죠. 그렇게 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을 요셉을 먼저 보내신 것이고요. 그 형들의 악행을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바꾸셨다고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사람이 제비는 뽑으나 일에 작정하기에는 여호와께 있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일, 제비 뽑는 일까지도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질 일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우연처럼 보이는 일, 사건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꼭 믿고, 아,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하심이 있구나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작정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이것을 영원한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이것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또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작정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모든 계획, 모든 일, 모든 일어나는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자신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하시는데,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잘 말씀하고 있죠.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말하고 있죠. 그래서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는 이제 은혜와 자비와 사랑, 하나님께서 너무나 크신 것들 주셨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 그것 때문에 너무나 감사해서 영광을 돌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공의를 통하여서, 심판을 통하여서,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그 영광이 우리에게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쪽의 사랑의 하나님을 통하여 영광이 나타나기도 하고, 공의로서 심판하시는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작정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그러면 그 작정, 영원한 계획 속에 살고 가는 인간의 모든 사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그에게 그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목적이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그 계획의 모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그 속에서 만들어진 인간의 목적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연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지 우리 성공, 우리 이익, 우리가 원하는 것만 초점을 맞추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고난도 오고요, 어려움도 오고 문제도 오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작정이 있고 섭리라는 우리를 보존하시고 지켜주심이 그 안에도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존재다. 나는 하나님의 뜻 안에 부르심을 받은 자다라는 것을 오늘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적용과 나눔 질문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자세히 생각해 보시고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나의 불안을 맡겨 버려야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자신이 세웠던 계획들 잘 되거나 잘 안 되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죠. 그래서 잘 안 돼서 포기하고 낙심하는 경우도 있고 또 실수 때문에 염려하고 불안해했던 일들이 있을 것인데 그런 일들 좀 생각해 보시고 나눠보시고요. 오늘 소요리 문답의 내용을 보면 우리 실수도 무너진 계획 같은 그런 모든 일 속에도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 있다면, 그것을 정말 여러분 믿는다면 지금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문제와 상황과 실수와 무너진 것 같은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인생의 목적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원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많이 있죠. 여러분이 성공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뭐 하고 싶은 것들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마음에 품고 있는 그 소원이 어떤 목적 때문에 무엇을 목적하고 여러분 바라보고 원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같이 모든 일의 작정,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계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내가 마음에 품고 있는 계획들, 소원들, 생각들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것과 방향을 다 맞춰가지고 우리 인생을 살 수 있는지 여러분 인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목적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래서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을 나눠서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증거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여러분의 삶의 적용과 나눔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인 작정에 대해서 나누게 하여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